오늘 마늘을 심고 있습니다. 단양 육쪽 마늘을 이렇게 한 5cm 간격으로 벌려서 이렇게 심어서 이런 식으로 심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흙을 쫙 덮어줍니다. 제가 사과나무 양쪽에 사과나무가 있는데 사과나무 사이에다가 지금 한 여기가 길이가 100m가 되거든요. 길이가 여기서 쫙 여기까지 한 100m 되는데 두 줄로 지금 총 4줄, 4고랑, 하나 둘 셋 4고랑, 4고랑을 해가지고 두 줄로 한 거의 한 300평, 한 300평은 되겠습니다. 300평이 넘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고랑을 이렇게 팝니다. 이런 식으로 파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관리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5cm, 한 5cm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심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흙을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쫙 지금 사과나무 사이에다가 얘가 햇빛이 많이 들어오고 땅이 완전히 황토 땅이라 마늘 색깔도 뻘거니 정말 좋고요. 그래서 한 300평 정도를 심고 있습니다. 오늘 심으면 다 심을 것 같아요. 이쪽 밑에는 다 심었거든요. 어제하고 그저께 해가지고 여기는 오늘이면 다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쪼개 가지고 육쪽 마늘입니다. 한지형 마늘이죠. 육쪽 마늘. 그래서 지금 참을 먹고 있습니다. 막걸리 지금 참 먹으면서, 그래서 얘가 햇빛이 하루 종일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한지형 마늘은 땅이 얼지만 않으면 한 11월 중순까지 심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수확하는 거는 6월 15일경에 수확하니까 15일부터 한 20일 6월 말 안으로만 수확하면 되니까 어차피 같이 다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쪽 마늘, 단양 육쪽 마늘 하는 방법과 이렇게 쪼개 가지고 이렇게 쪼개서 하는 방법, 이렇게 한 5cm 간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쫙 네 줄로 해가지고, 고랑이 네 줄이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네 줄. 예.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비닐을 이제 좀 있으면 여기다가 풀약, 풀 나지 말라고 풀약 한 다음에 여기다가 비닐을 씌울 거예요. 비닐을 씌우면은 추위에도 벗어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뿌려 놓고 이렇게 쫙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쫙 뿌려 놓고 고랑에다가 이렇게 뿌려 놓고 심으시면은 일이 쉬워요. 이런 식으로 소독을 해가지고 양파망에다 담아 가지고 한 3시간 정도 소독한 다음에 한 5시간 이상을 물기를 쫙 뺀 다음에 이렇게 심으시면 좋아요. 그 소독약은 농협이나 농협방 가면 파시니까 소독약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심으시기 바랍니다. 베노라멘, 예, 소독약 있거든요. 베노라멘이라고 그거 하면 좋아요. 그래서 한 3시간만 담그세요. 너무 다 오래 담가 놓으면은 이게 껍질이 다 벗겨져 버려요. 불어가지고 이게, 예, 이게. 그래서 한 3시간이 아주 정확합니다. 3시간만 딱 담그세요. 베노라멘 소독약, 마늘, 벽시 같은 거, 씨앗 소독약이거든요. 그게 베노라멘이. 그래서 한 3시간만 담궜다가 건져가지고 물기 쫙 빼야 돼요. 한 5시간에서 여유가 있으면 하루 저녁을 물기를 쫙 뺐어요. 하루 저녁 물기 빼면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기 없을 때 하면은 심으면 좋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쫙 고랑에다가 한번 뿌려놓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5cm 간격으로 이렇게, 예, 5cm, 예, 이렇게 5cm 간격으로 이렇게 쫙 양쪽으로 줄을 맞춰서 이렇게 5cm 간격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나중에 마늘이 여기서 딱 이제 이렇게 커지겠죠. 최소 이 정도면 뭐 한 5만원짜리, 4, 5만원짜리 나온다고 봐야죠. 육쪽 마늘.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여기서 한 300평 되니까 아무리 안 나와도 한 200접에서 300접 사이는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심어가지고 내년에 또 구독자분들한테 단양 육쪽 마늘 7월 달에 또 판매를 해야겠죠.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5cm 간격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흙을 이렇게 덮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덮어주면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비닐을 여기다가 또 덮어줘야겠죠. 비닐, 넓은 비닐, 하얀 비닐로 덮어줬다가 여름, 봄에 이제 여기를 뚫어주는 거예요. 그건 다음에 또 영상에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쫙 이렇게 한 5cm 간격으로 쫙 양쪽으로 이렇게 심습니다. 흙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덮어주면 돼요. 흙으로 이렇게. 흙을 두껍게 덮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마늘이 벌마늘이 안 생겨요. 흙이 이렇게 두껍게, 두껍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껍게 쭉 덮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덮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놔야죠. 육쪽 마늘이죠. 그래서 참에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잠시 흥을 한번 돋궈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소백산 막걸리. 그래서 오늘은 육쪽 마늘, 단양 육쪽 마늘 하는 방법과 이렇게 쪼개 가지고 이렇게 쪼개서 하는 방법, 이렇게 한 5cm 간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쫙.